아.
Save me. I'm running out of air. Calling out Mayday.
자, 2번 행운의 선택 호칭을 또 달고 있어요. 행운의 선택, 이 호칭을 달고 있고, 엄마 나무 밑에서 엄마의 그 너그러운 그 포근함을 느끼면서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전을 하는데, 영인 도전에 앞서서 5고판 러쉬를 조금 해달라고 축제까지 마련해놨다고 이렇게 연락이 왔네요. 5고판을 축젤로다가 깔끔하게. 이게 오히려 7 뜨면 더 대박인 거잖아. 7 뜨면은. 맹꽁이 거. 자, 갑니다. 5고판에서 7고판이 되는 마법을 우리 형님들 보실 겁니다. 자, 떴다! 떴다! 6이냐 7이냐? 6이냐 7이냐? 이거 떴어. 내가 봤어. 봤어, 봤어, 봤어. 뜨긴 떴어. 뜨긴 떴는데 6이냐 7이냐 이제 그게 중요한 거야. 6이냐 7이냐 그게 중요해. 자, 갑니다. 3, 2, 1, 7! 아, 6이야. 씨. 한 번 더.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선택해라, 본주야. 축젤로 멸판 가자고? 오케이. Good choice. 그러면은 장비를 이걸 차고 축젤로 멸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본주님의 탁월한 선택. 야, 잠깐만. 이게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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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멸판이지, 멸판. 축젤로 멸판. 자, 엄마 나무님, 엄마 나무님, 엄마 나무님, 한 번 더 띄워주세요. 자, 바로 갑니다. 3, 2, 1. 잘가, 멸판아! 잘가! 제발! 제발! 그렇게 전설 인형의 제물이 되었다는 그 멸판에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들고 정들었던 멸판을 이렇게 보내줬습니다.
이제 7, 9판이요. <laughs> 자, 전설 인형 도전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설 인형. 아, 8B팀T도 질러달라고? 와, 씨. 이것도 질러달라고 하네요. 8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강화. 8에서 9로 가는 겁니다. 성공 확률은 12.5%의 확률, 12.5%의 확률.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8BT가 9BT로 가는 마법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샤라랑. 자, 이건 떠야지. 이거 뜬다. 이건 뜬다. 3, 2, 1, 고! 그렇게 또 8BT도 전설 인형의 재물이 깔끔하게 되어졌고요. 이제 뜰 거야. 아, 너라도 뜨자. 너라도 뜨자. 나도 실패했고 회귀도 실패했어. 그럼 이제 남은 건 너야. 너라도 떠야 돼. 너라도 떠야 돼. 엄마 나무 밑에서 화려한 조명을 받으면서 따뜻한 기운을 듬뿍 받았어. 그렇기 때문에 이번 전설은 왠지 뜰 것 같습니다. 자, 토르야. 토르야. 응원하자, 응원. 응원하는 거야, 응원. 전설 up! 전설 up! 오케이, 좋아. 자, 갑니다. 3, 2, 1, 고! 존나 많아! 나이스! 너라도 떴다! 너라도 떴다! 와, 너라도 떴다! 근데 왜 하필 타락이냐? 근데 왜 하필 타락이냐? 아, 떡이 떴다. 아, 씨부레. 왜 니 것만 뜨냐? 앞에 것도 떠주지. 아.